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너희 사랑 안에 거하라. 나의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과의 관계라는 제목으로 이 밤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모든 것은 관계로 존재합니다. 이 세상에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노, 노아 방주에 짐승을 실을 때도 보니까 짝지어서 둘둘씩 올려보냈습니다. 어, 요즘 시대는 항상 개인주의, 이제는 어, 독신주의, 자기 혼자 살려는 것 자체가 벌써 말씀을 벗어났다는 증거가 이 세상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혼자 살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중국 글자에도 보면은 글자 자체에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 있습니다. 글자 이렇게 옆으로 끄고 있어요. 人, 남자, 여자. 남자가 있고 여자가 이 옆으로 삐뚤어져 있는데 <clears throat> 혼자 설 수 없는 거예요. 옆에서 받쳐줘야 사람이 서는 거예요. 이게 사람인 거예요. 혼자 산다, 이 자체가 벌써 잘못된 겁니다. 성경적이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행복과 불행은 우리의 소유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과 불행이라는 것은 관계에서 오는 것입니다. 요즘에 딱 남자 여자 만나면은 먼저 소유를 따집니다. 관계가 형성돼야 되는데, 관계를 봐야 되는데, 네 뭐 있냐? 내 먹여 살릴 수 있냐? 이거부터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괜찮고 나쁘고 관계없는 거예요. 키 크면 되고 멋지면 되고. 결혼하고 나면 바람 피워요. 멋져봤자. 예. 뻔한 사실입니다. 뻔한 거예요. 저는 중국에서 많이 봤어요. 사업하러 와서 집에 한 여자, 중국 집에 또 한 여자, 따로따로 있는 거예요. 멋있어봤자 예, 그렇게밖에 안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은 행복도 그러니까 관계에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어도 찬물만 마셔도 둘 관계만 좋으면 행복한 거예요. 근데 모든 것을 가져도 원수와 함께 있으면 힘들고 어렵고 행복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하게 살기 원하는 사람은 행복한 관계를 맺고 그 관계를 유지해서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관계 맺고 그 관계를 유지시키는 거예요. 결혼을 하고 그 결혼 관계를 유지시키는 거예요. 그 관계로 나가는 것이지 자꾸 조건적으로 자꾸 채워지다 나면은 그 조건이 사랑이 아니거든요. 그 보이는 소유가 우리들을 먹어 살리는 것이 아니거든요. 아무것도 없어도 관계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신앙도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 신앙은 점점 가면서 사람들이 교회에 드나들면서 원하는 게 뭡니까? 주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내가 오늘 교회 한번 왔다 가면은 주님께서 내 가정을 지켜주시고 내가 이 땅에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닐까? 이게 벌써부터 잘못된 것이라는 거예요. 행복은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행복은 관계에 있는 것입니다. 이전에도 우리가 말씀 듣는 게 뭡니까? 주님과의 관계를 맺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의 말을 듣습니까? 관계 나쁜 사람의 말을 듣습니까? 천만에 아니죠. 우리는 관계를 맺는 거예요. 그 주님과의 관계가 형성 딱 되면은 너희는 무엇이든지 구하라. 내가 그대로 시행하리라. 어디서 오는 겁니까? 관계에서 오는 거예요. 관계에서. 그래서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교회에 나오는 것은 주님과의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관계를. 그러니까 주님과의 관계가 형성되지 아니하는 그 시점에서 우리가 밤새도록 부르짖어봤자 주님은 끄떡하지 않습니다. 내가 너와의 관계가 없는데 너가 언제 나와 관계를 맺었던가? 나는 너를 위해서 예수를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주었건만 너는 내 아들과 어떤 관계를 가졌던가? 관계가 없는 사람의 기도는 밤새도록 부르짖어도 응답이 절대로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관계인 것입니다. 관계.
우리가 한 여자를 만났을 때에 사랑한다라고 할 때 그 사람을 보고 관계를 맺잖아요. 예. 어제 저녁에 만났는데 새벽에 눈 뜨기 전부터 꿈을 꾸면서 그 여자를 생각하고 만나기를 원하죠. 관계. 연애 안 해본 사람도 모르죠. 예, 저는 예, 넘어가겠습니다. 관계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십오 장의 말씀에 우리 읽은 십육 절 말씀까지 보니까 안에 붙어 있어라, 거하라, 이게 다 뭐예요? 관계에 해당되는 단어들입니다. 내가 너 안에, 너가 내 안에, 그리고 나는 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는 붙어 있으면 자동적으로 열매를 맺는다. 다 관계를 말하는 것이거든요. 수분 스물여섯 번이나 이곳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예수님을 떠나서 아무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는 말이 뭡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우리 아버지는, 내 아버지는 농부요, 너희는 가지니. 너무 멀어서 그림을 못 그리겠네요. 좀 가야 되는데. 근데 나무가 있으면은 그게 가지들이 막 붙어 있잖아요. 가지들 붙어 있잖아요. 그리고 그 나무는 예수님이고 가지 붙어 있는 것은 우리 다 사람들인데, 그리고 이 나무 가지를 가꾸는 분은 하나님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열매를 맺습니까? 이 예수라는 나무에 붙어 있는 자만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이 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다는 것은 예수님과 관계 있는 자만이 그에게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이 공급이 된다는 것이죠. 사람은 예수님과 관계를 맺지 않으면 죽습니다. 나무를 떠난 가지의 운명은 뻔한 사실입니다. 금방은 푸르싱싱하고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이 햇빛이 쪼이고 점점 가면 갈수록 말라 비틀어지고 결국은 썩고 이 세상에서 사라져버립니다. 예수님을 떠난 인생도 지옥불에 던져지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람은 예수님과 관계를 맺지 않으면 성공적인 삶을 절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어도 나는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있고 나는 지금 성공했다라고 하늘을 찌르는 그런 교만들을 우리 세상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하지만 생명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 부요로운 삶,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행복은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다시피 가정 가정마다의 문제가 안 있는 가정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믿음의 가정들에도 그런 문제들이 다 있는 것인데 계속해서 그 가시들이 우리를 찌르지요. 기도하도록 찌르지요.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리도록 계속해서 우리를 찌르지요. 그러니까 그런 신호가 우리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게 하는 그런 찌름인데, 우리는 그 아픔 때문에 하나님이 있으면 내가 이럴 수 있느냐, 이런 반응이라면은 하나님도 어쩔 수가 없는 것이죠. 문제가 있으면 있을수록 그 문제를 짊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있으려고 노력하고 관계를 맺으려고 끊임없이 달라붙어야 되는데, 내가 그 나무에서 자동적으로 떨어져 버리면은 하나님이 믿는데 내가 이럴 수가 있느냐? 내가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교회 다녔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나한테 이렇게 할 수가 있느냐? 내가 하나님의 기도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면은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을 수가 있느냐? 아니요. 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은 문제가 오면 올수록 이 나무에 딱 달라붙으려고 그, 그것에 공급되는 그 공급을 받으려고 우리가 힘쓰지 아니하면은, 관계 속에 있지 아니하면은 그 사람은 자동적으로 나무에서 떨어지는 것밖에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 자주 비유하지만 물고기가 물에서 풍덩 뛰나와가지고 하는 말이 어이구 이제는 살았다. 그거보다 바보스러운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거보다 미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안 그래요? 자기가 있어야 할 곳을 모르는 거예요. 내가 붙어야 있어야 될 그곳을 모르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드나들고 있지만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모르는 사람들이 허다하는 거예요. 내가 왜 이 자리에 있지? 내가 왜 지금 이것을 하고 있지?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는 거예요. 내가 교회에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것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숨쉬기 운동인데 숨을 안 쉬면 죽는다는 사실을 현실적으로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로 기도하지 못합니다. 기도가 뭡니까? 나무에 붙어 있는 겁니다. 끊임없이 그 나무에 붙어 있는 거예요. 왜요? 떨어지면 죽으니까. 공급을, 진액을 공급받지 않으면 죽으니까. 내가 너 안에, 너는 내 안에 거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다 그렇게 반대쪽으로 말하죠. 내가 예수를 믿는 순간에 주님이 내 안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주님 안에 거하느냐는 말씀인 거예요. 나는 주님이 내 안에 왔는데, 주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렸고 내 안에 들어왔는데 나는 그 말씀 따라 그 안에서 함께 가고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향한 사랑이 일방적인데 이제 우리 해야 될 것은 뭡니까? 그와 관계를 맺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있으면 내가 그 안으로 말씀을 통하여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나무에 붙어 있지 않는데, 공급이 되지 않는데, 물이 공급되지 않는데 어떻게 관계가 없는 속에서 내가 살아남을 수가 있을까요? 물론 인생의 수명대로 칠십 년 내지 팔십 년은 누구나 똑같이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다니지, 다니는 사람보다 안 다니는 사람들이 우리가 말하는 잘 산다, 더 잘, 더 부요롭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과연 똑같이 칠십 년, 팔십 년이라는 이 수명이 끝날 때에 누가 이 나무에 붙어 있을까요? 누가 이 나무에 붙어 있을까요? 그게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짧고 짧은 이 칠십 년, 팔십 년 동안 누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이 나무에 붙어 있느냐, 관계를 맺었느냐, 이것을 통하여 천국과 지옥이 판가름이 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뭡니까? 끈질기게 붙어 있으려고 계속해서 관계를 맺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두려운 것이 뭡니까? 교회에 앉아서 기도할 때는 믿음이 생기고 힘이 생기고 막 주먹 불끈불끈 쥐고 막 힘이 오르는데, 세상에 나가서 순식간에 죄가 딱 나를 찾아왔을 때에 내가 대처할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죠. 끊임없이 하루 스물네 시간 동안 이 나무에 붙어 있으려고 노력하고 몸부림을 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 육체의 몸을 치면서까지 복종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왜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그는 자기 육체를 예수 때문에 온갖 세상의 고통을 다 당했지만은 또 한 가지는 자기 스스로 가난해지고 자기 스스로 고난을 자초하고 또 자기 이 육체 때문에 영혼이 지옥 갈까봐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했는데, 수많은 곳곳을 다니며 교회를 개척하고 사람들 전도를 하고 구원했는데 내 영혼은 지옥 갈까봐 자기 육체를 치면서까지 기도하러, 기도하도록, 예배 드리도록, 끝까지 전도하도록, 끝까지 영혼들 사랑하도록, 끝까지 이 나무에 붙어 있기로 자기 육체를 치면서까지 복종시키기까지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한국이라는 사회는 고난을 자처하지 아니하면은 고난이 없는 나라입니다. 너희들이 나를 믿으면은 나와 같이 고난을 받느니라. 바꿔놓고 말하면 고난이 없는 사람은 예수와 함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한국 처음 왔을 때 목사님이 하신 얘기가 뭔가 하면 이 지금 시대는 고난을 자처하는 시대라고 그럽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고난이 반드시 있습니다. 아, 내가 예수를 믿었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막 복을 막 쓸어서 막 주기 시작하는데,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두드려 맞아 죽었습니다. 예수 잘 믿어가지고 이 세상에 십 년 더 많이 살고 이십 년 더 많이 살고, 아, 백 세까지 살, 백십 세까지 살았더라. 왜 그렇게 오래 사시는지 아십니까? 끝까지 복음을 듣고 회개하라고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는 겁니다.
끝까지 기회를 주는 거예요. 티비 보면은 아 어느 산골에 어느 할머니가 계시는데 백이십 세까지 아직 정정하게 살아계신데 그 가서 인터뷰를 그 사, 그렇게까지 사시는 그 비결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그때까지 살려두신 거예요. 그걸 못 깨닫고 끝내는 못 깨닫고 돌아가시면 지옥 가는 거예요. 끝내는 예수님과 관계를 맺지 못하면 지옥 가는 거예요. 우리의 교회 다니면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맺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 아들을 하늘에서 이 땅에다 내버리신 겁니다. 이 예수님은 하나님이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하늘의 영광을 포기해버리고 배설물이 꽉 차있는 죄투성이인 이 세상에 와서 자기를 죽여버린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나를 나의 죄 대신 죽을 정도라면 내가 어느 정도의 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눈치채고 깨달아야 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는 정신없이 내가 그 나무에 붙어 있으려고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 되는데 육체를 치면서까지 그냥 잘 생각해 보십시오. 아, 오늘 피곤해서 내일 기도해야 되겠어. 내일은 안 피곤합니까? 내일은 안 피곤합니까? 아, 설교 준비 아직 두세 개가 있는데 아, 난 내일 할 거야. 그러면 내일 되면은 세네 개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상에 힘든 거 어려움은 끊임없이 우리를 다 향해서 다가옵니다. 오늘 문제 해결했다고 내일은 기쁩니까? 아니에요. 더 큰 것이 옵니다. 죽은 나사로가 예수님이 살려놨더니 안 죽었습니까? 또 죽었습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그 죽을 병이 걸렸다고 했을 때에 바로 무릎 꿇고 벽을 향하여서 눈물 통곡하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십오 년을 연장시켜 줍니다. 그 십오 년 동안 무슨 짓을 했습니까? 최악의 왕이 그를 통하여 태어나게 됩니다. 내가 하루 더 오래 산다고 그것이 나에게 유익이 됩니까? 아니에요. 하루 더 남보다, 오늘도 나보다 젊었고 멋진 사람이, 돈 많은 사람이 죽었으면은 나는 못났고 돈도 없고 아무것도 가지 못한 내가 살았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시금 나에게 보내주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관계를 맺으라고 나를 살려두신 은혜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걸 모르면은 하루하루의 우리 의미는 없는 겁니다. 하루하루 우리가 예수님과 연결고리를 맺지 아니하면은 오늘 내가 죽을 때에는 후회할 기회가 없습니다. 설린교회에 의해서 애타고 목이 찢어지고 성대가 붓기까지 하며 핏대를 세워서 회개하라는 이 목소리에 주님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우리가 그 목소리를 통하여서 명령을 삼고 순종치 아니하고 주님과의 관계를 맺지 않는다라면은 여러분 다른 교회 가서 한번 들어보십시오. 다른 교회에 가 앉아서 말씀 한번 들어보십시오.
지금이 은혜의 때요, 지금이 구원의 때라고 성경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때는 지금입니다. 관계는 내일 맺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한 사람을 사랑할 때에 야, 우리 오늘 피곤하니까 내일 보자, 그렇게 합니까? 아니, 사랑은 물고 뜯고 정신이 없는 거예요. 사랑은 눈치 보지 않아요. 사랑은 누가 있나 없나 보지도 않아요. 요즘에는 너무 그래서 탈이죠. 너무 이마에 피도 안 마른 것들이 길바닥에서 담배 피우고 어, 그냥 어르신들이 있든지 없든지 막 물고 빨고 너무 그래서 탈이죠. 그게 사랑이에요. 사랑. 우리와 주님과의 관계도 똑같은 거예요. 내가 소리치고 앉아서 기도하는데 내가 주님과 관계 맺는 게 중요하지 옆 사람이 뭐라는 게 중요합니까? 절대로 중요하지 않아요. 아무리 옆에서 백 번, 천만 번, 억만 번 복음의 역사가 터진다 할지라도 나에게 복음이 만나지지 아니하면은 그 복음은 나와 관계가 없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관계가 맺어지지 않, 나와의 관계가 아니면은 다른 사람 다 구원받아도 내가 지옥 가면은 그보다 큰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내일로 미룰 일이 아닙니다. 아, 내가 내일 하지 뭐. 아, 이제는 오월 초니까 시작해야 되는데. 그렇죠? 오월 초면은 뭐든 다 시, 새롭게 시작해야 되잖아요. 사월 말 되면은 새벽기도 하려고 하다, 아이고, 오월 초부터 하지 뭐. 예, 뭐 초라고 시작하고 새해라고 시작하고 그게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새해라고 새로워졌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수도 필요 없지요. 삼백육십오 일만 지나면 또 새롭게지고 죄 지은 거 또 새로워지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새 옷 입는다고 새 양말 사 신는다고 사람은 새로워지지 않더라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때 민다고 사람이 새로워지지 않더라고요. 밀면 밀수록 때가 더 묻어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관계를 맺고 있느냐 맺지 않느냐, 이게 관건적이라는 거예요. 그와의 관계가 아니라면은 우리의 교회 출석은 무의미합니다. 무의미해요. 말씀 듣고 돌아가는 거요, 앉았다 가는 거요, 얼마든지 안 믿는 사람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이 뭡니까? 주님의 목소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자리에 서서 자기를 희생하고 죽기까지 피 흘리고 모든 그 피투성이가 된 그 목소리를 우리에게 향하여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무릎 꿇으면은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가 뭡니까? 그때부터 관계를 맺는 거예요. 아, 내가 이런 죄를 짓네요. 저런 죄를 짓네요. 이것도 잘못됐네요. 저것도 잘못됐네요. 죄 때문에 가까이 갈 수 없으니까 그런 것들 하나하나 털어버리면서 해결하면서 주님 앞으로 가까이 가는 것이 우리의 기도고 기도 제목인데, 그 시간을 우리가 귀중하게 여기지 못한다라면은 말씀 듣고 가는 거 누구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 우리가 적게 들었나요? 수없이 들었잖아요. 우리도 말씀 읽는 거 보니까 막 한 주간에 막 몇백 장씩 막 읽으시더라고요. 부러워 죽겠어요. 더 중요한 건 뭡니까? 한 구절 한 구절 읽는 가운데 백 절을 읽으면 그 중에 한 구절이라도 주님과의 관계를 맺어지는 고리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머리에는 꽉 차 있는데 그것이 행동으로 나오지 않는 것은 죽은 겁니다. 주님과의 관계가 형성되지 아니한 겁니다. 그보다 불쌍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읽을 때마다 성령의 도움을 구해야 되고, 성령님 도와주세요. 이 자리에 앉아 있을 때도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그래서 목사님 항상 하시는 얘기가 십 분 전이라도 오십시오. 한 시간 전이라도 오십시오. 왜요? 주님과의 관계 맺는 거니까. 헌금 놔두고 간다고 우리가 예배 드렸습니다. 아, 나 오늘 설교 들었으니까 나 오늘 예배 드렸습니다. 아니에요. 그 말씀을 통하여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루어지지 못하면, 주님 말씀이 내게 던져주어서 내 안에 들어왔어요. 그런데 내가 행동으로 그 말씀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 말씀의 길로 가지 못하는 것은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사랑은 내 육체가 끝나는 그때까지 나를 지켜주고 함께합니다. 영원히 함께합니다. 그런데 내가 육체가 끝나는 그때까지 주님, 그 주님과의 관계를 맺지 못한다라면 주님은 혼자 갑니다. 주님은 혼자 갑니다. 나는 나와 이 그분의 길은 하늘과 땅 차이. 하나는 천국이요, 하나는 지옥으로 가버립니다. 우리가 교회를 찾을 때마다 주님은 포도나무요, 나는 가지니, 누구든지 그 가, 어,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마다 자동적으로 열매를 맺고, 누구든지 어떤 일이 있고 어떤 문제가 있느냐, 너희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내가 그대로 시행하리니. 오늘 저녁에도 주님과의 관계를 맺는 시간이 되시고, 더 중요한 것은 오늘 저녁에 우리 모임은 내일 우리 주일날 예배 드리기 위한 것인데, 그 주일날 또 어떤 의미입니까? 주님과의 관계를 맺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저녁부터 준비되지 아니하면은 내일은 또 힘들고 피곤하고 짜증내고 왜 이렇게 기나, 눈 감았다 떴다 앉았다 일어섰다 비꼬다가 그러다 나면은 한 시간 또 지나가는데, 그 예배 시간 통하여서 우리가 살지 못하면은 그 다음 시간은 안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기회가 내 앞에 놓여졌을 때에 하나님께서 시간을 허락하셨고 장소를 허락하셨고 말씀을 허락하셨고 내 무릎이 꿇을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셨을 때에, 지금이 은혜의 때요, 지금이 구원의 때요, 지금 해야 됩니다. 내 귀에 들릴 때 해야 돼요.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앞으로는 성경이 없을 시대가 옵니다.
제가 어릴 적에 그런 시대였거든요. 성경이 없었어요. 그 한국에서 막 백 킬로그램 되는 그런 가방을 한 사람이 두 개씩 막 메고 지나갈 때도 한 곳만 발견돼도 감옥에다 넣어버리는데 두 가방씩 몇백 킬로씩 운반해도 중국으로 들어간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성경 보면은 그때 당시에는 사람들이 정신이 없었습니다. 막 빼앗, 찢어지도록 빼앗았습니다. 예배드리다 나면은 막 문 꽝꽝꽝꽝 두드리죠. 공안들이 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성경책부터 치워요. 자기 신분과는 관계, 성경책부터 치워요. 그런 때가 오는데 준비할 때는 내일이 아니라 오늘 준비해야 됩니다. 오늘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오늘 내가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저녁에 우리는 어떻게 될 줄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오 년 후에 통장을 만들고 십 년 후에 통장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은 저리 가라입니다. 예. 하루살이와 같은 우리인데 미래를 바라보고 오 년 후를 바라보고 십 년 후를 바라보고, 물론 비전을 가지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 두고 그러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이, 좀, 이 밤에 포도나무에 딱 붙여지는 그런 관계가 형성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는 곳곳마다 계속해서 끊임없이 열매를 맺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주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죽이시고 피를 흘려서 보내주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를 다니지만 그 아들과 관계가 없더라면, 그 아들과 연결고리를 맺지 못한다라면, 그 나무에 붙어있지 못한다라면 그보다 불쌍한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에게 말씀 듣고 은혜 받고 기도할 기회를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그 관계를 꼭 맺혀지는 그런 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몸부림쳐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모든 사람들이 기도해야 될 그런 문제와 힘듦과 어려움들이 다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는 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의 삼창보로.